아저씨 드리프트 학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출발 올라갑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아저씨는 많이 해봤고 제가 더 제일 잘합니다. 제가. 그리고 여러분들은 스쿠터로 드리프트하는 방법을 몰랐을 것 같아서 제가 한 번 더 유튜브 영상에 올려드립니다. 그렇지만
여기 뒤에 찍으면 돼? 뒤에 찍을 거야?
앞에서 찍어도 돼. 저기 어차피 드리프트 하는 거.
아빠 여기 내려갈 건데?
자, 어?
내려갈 거야, 그럼 지금?
응, 잠깐. 자, 이게 유튜브는 거의 똑같은 컨텐츠지만 이거 <laughs> 어차피 아반떼 NTV 채널에 올라갈 것입니다. 벨로스타인 TV에 안 올라갑니다.
출발.
자, 왜 벌써 출발해? 내가 보여주기로 했잖아. 자, 아저씨 내려갈 길 바라겠습니다.
네가 한다고? 아.
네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거기서 찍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 이렇게 풀고 있어. 무서워. 자, 이제 아저씨가 한 걸 보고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카메라 왜 이래? 이게 제 폰이 아니라서 이게 S10보다 안 좋은 노트 9이에요. <laughs> 그래가지고 안 좋은 게 많아요. 왜냐, 카메라 줌도 두 번밖에 안 되고 제 건 세 번 되거든요. 저희 스마트폰 찾기 챌린지 기억하신 분들, 그걸 제가 S10으로 찍어가지고 그게 화질이 굉장히 좋게 나왔는데 <laughs> 밤에 찍는 거라 원래 낮에 나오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아저씨가 밥 먹는다 그래갖고 어쩔 수 없이 밤에 나왔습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리프트! 아, 뭐야. 잠깐. 개인적으로 아저씨 치고 잘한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아저씨는 지금 마스크를 벗고 있지만 저는 쓰고 있습니다. <laughs>
저는 지금 마스크 안경 때문에 이게 안 보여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나 어차피 헬멧이라 더 심해.
어?
헬멧이라 더 심해. 그래서 이거 안 내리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빠도 이 안경 쓰면 어,
아, 헬멧 안 쓰고 있거든요? 그럼 너무 추운가?
지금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지금 그 땀 나가지고 지금.
그럼 좀만 지금 땀 나서 벗으면 내가 감기 걸려. 어, 어. 이제 가자. 엄마 아빠 영상 찍어야 돼.
자, 어?
엄마 아빠 영상 찍어야 된다고 지금.
자, 오늘 영상 끝!